순종과 금식의 차이. 오늘 금식이 뭡니까? 금식이란 것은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다는 고백이에요. 금식은 우리가 뭐 40일 금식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금식의 중요한 하나의 뭡니까? 뜻이 뭐냐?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다. 간절한 거잖아요. 근데 금식은 하나님, 내가 이번 이런 큰 문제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내 문제를 가지고 지금 올라간 겁니까? 하나님, 그 문제를 떠나서 하나님 아니면 내가 목회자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니면 내가 성도로 살 수 없습니다. 어떤 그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보여질 때 진정한 금식이라는 거예요. 지금 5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데 그 위에 2절에 보면 그때의 베델 사람이라고 얘기하죠. 베델 사람들이요, 베델 사람들이 문제가 있으면 5월 중에 금식하고, 또 7월에 근데 70년 동안, 그러니까 포로로 가 있는 동안에 5월달과 7월달에 금식을 지켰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말해요. 그 금식이 5절 마지막에 보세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해 한 것이냐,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회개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회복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해 금식하지 않고 자기들의 행복과 자기들의 삶을 위해서 그걸 가지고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그것이 어떻게 응답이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겠습니까? 그런 거죠. 오늘 금식과 순종의 차이예요. 오늘 이에 대해 살펴볼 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는 오늘 1절에서 16절이죠. 금식은 그 자체보다 순종입니다. 순종. 여러분, 금식은 그 자체보다 순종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 보면 금식은 힘이 세다. 금식을 많이 한 사람이 영적으로 세다. 밥도 안 먹고 떼쓰는 그 아이처럼 금식은 때로는 무기가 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의 보여지는 무기. 나는 금식했어.
제가 언젠가 얘기했나요? 어떤 분하고 식사를 하는데 한 15년 전입니다. 그분이 제게 명함을 줘요. 저도 그때 이제 그분을 처음 봤어요. 이름 말하면 다 아는 분인데, 근데 그 명함을 받고 이름도 알고 교회 이름 있고 그 옆에 40일 금식 1회 이렇게 적어놨더라고. 이게 뭔가 물었죠. 자기가 이제 막 금식 기도하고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40일 금식 기도했는데 지금 죽을 먹고 회복 중에 있다고. 그러면서 같이 식사하면서 잘 드시더라고. 그래서요, 그래 이게 맞는가? 40일 금식 1회? 그게 명함에 붙어 있어야 될 말인가? 참 아이러니했어요. 그게 그 사람의 영적인 넓이인가? 그게 그 사람의 영적인 깊이인가? 여러분 보십시오. 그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겠다는 금식, 5월의 금식, 7월의 금식. 5월의 금식은 그들의 근심이 있을 때 하는 것이고, 또 70년 동안에 일곱째 달에 금식했던 그들이 습관적으로 했던 금식이죠. 아마 열왕기상 25장에 나오는 말씀대로 그 당시에 유다 포로 시대에 유다의 총독 그달랴가 암살해 죽잖아요. 그걸 슬퍼하면서 했던 금식이 그들의 7월 금식이란 말이에요. 그걸 위해서 금식했을까? 총독 하나 죽으니까 그것을 위해서 금식하는 그것이 올바른 금식이었는가? 하나님 지금 이걸 지적하고 있는 것이요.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라고 묻잖아요. 얼마나 가상하고 기특한가? 금식 자체는 기특하고 가상하지만 금식은 때로는 자랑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금식은 그 자체보다 순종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금식 자체보다 순종이 오히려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키지도 않는 일회에 이틀 금식, 정말 뭐죠? 우리가 금식하는 자신도 그렇고 금식하러 한다고 하는 그 얘기를 들은 많은 사람도 그렇고 오히려 혼선이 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잘못된 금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시험에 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금식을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나 정말 순종하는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습니다라는 전제가 들어가는 순종적인 금식이 올바른 금식이라는 것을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금식과 순종의 차이와 또 연관된 것들 오늘 구절을 보면 두 번째로 진실한 재판은 인애와 긍휼 때문이라는 것이요. 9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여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나니, 이렇게 말하죠. 다시 말하면 진실한 재판, 재판이 진실하지 못한 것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재판도 힘이 셉니다. 금식이 힘이 센 만큼 재판이란 것도 굉장히 힘이 셉니다. 진실한 재판은 택하신 백성들의 지표가 돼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돈을 좀 받고 아니면 권력에 의해서 정치적으로 재판을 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잖아요. 성전을 짓거나 금식하는 것은 결국은 인애와 긍휼을 위해서라는 것이요. 이 재판 자체를 비유하는 것은 성전을 짓고 금식을 하는 모든 것은 인애와 긍휼을 위해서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애, 하나님의 우리를 불쌍히 보시는 것, 그것을 재판에 비유하면 진실한 재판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십시오. 9절, 10절. 그리고 그들이 해하려는 도모, 나쁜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도 그런 것을 끌어내지도 못하고 성전 제사와 금식이 무슨 쓸모가 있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성전을 지어지는데 이런 준비된 없는 기도, 준비되지 않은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애와 긍휼이 포함되지 않은 그 응답들을 생각하지 않고 성전을 지면, 금식을 하면 그게 무슨 쓸모가 있냐는 것입니다. 재판이 도리어 억울한 사람을 만들어낸다면 그것 또한 많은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재판은 정말 공의와 정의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를 위해서는 때로는 아주 냉담한 심판이 있지만은 그러나 거기에는 인애와 긍휼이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올바른 성전을 지으려는 자세와 금식하는 자세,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은 정말 진실한 재판이 인애와 긍휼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깨닫고, 하나님은 언제나 공의와 정의의 편에 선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공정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며 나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오늘 11절에서 14절. 결국 그들의 고집은 등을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등을 돌린다는 것. 오늘 11절 볼까요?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길을 막으며. 여러분, 등을 돌리면요, 그 뜻이 뭐죠? 배반이란 거잖아요. 등을 돌린다는 것은 듣지 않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길을 막았다는 것은 도저히 당신하고 나와는 관계없다는 표현이잖아요. 등을 돌렸어요. 듣지 아니라고 막 길을 막아요. 당신하고 상종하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뭡니까? 고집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집은요, 등을 돌리는 것인데 고집 또한 힘이 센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못 쓴다고 누군가가 막 지적하잖아요. 100번, 1000번 들어도 귀에 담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오늘 11절 보니까 듣기 싫어서 그렇습니다. 듣기 싫어서. 등을 돌리고 듣지 않으려고 길을 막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여러분 그렇게 간구하고 그렇게 금식하고 그렇게 고집 없이 살아가는 듯 보였지만 결국은요, 듣지 않으려는 백성들의 고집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담고 하나님 말씀을 심령에 새기고 그래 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는 그들의 고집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쓸데없는 고집들이 많은 사람들을, 주위의 사람들을 힘들게 한다는 거죠. 여러분, 무엇보다도 말씀에 대한 순종이 금식보다 낫습니다. 할렐루야. 올바른 금식을 하든 아니면 그렇게 할 바에는 오히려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심령에 담고 살아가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 금식과 순종의 차이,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금식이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금식하고 또 새로운 나라가 성전이 지어지고 백성들이 막 회개하고, 여러분, 회개한 적이 없는데 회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회복시켜 주십시오. 지금 이 땅을, 지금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회개가 없는데도 회복시켜 달라고 그래요. 올바른 금식이 아닌데도 금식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회복시켜 달라고 그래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 우리가 마태복음 5장 6절에 있잖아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여러분, 그들이 새로운 나라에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법정이나 법복이 좋은 나라를 만들지 않아요. 옳은 판결이 있어야 되고 진실한 재판, 그것이 좋은 나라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못된 나라 말고 좋은 나라 되게 하시려고 주님은 우리를 오늘 교회로 부르셨고 교회를 세우셨고 교회 안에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달아 오늘도 순종으로 참된 삶을 살아내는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진실과 인애와 긍휼과 정의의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금식과 순종의 차이가 무엇인지 알고 깨닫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회개한 적이 없는데 회복을 말하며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은 고백의 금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5월과 7월에 드리는 금식이 그들의 기도였습니다. 그들의 생활을 위한 회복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고백은 없습니다. 순종은 없습니다. 이제 우리 지팡이교회 믿음의 성도들, 정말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기도, 하나님 말씀을 담아내는 우리의 신실한 믿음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겠다는 고백들, 오늘 이 새벽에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한 은혜가 오늘도 금식과 순종의 차이가 무엇인지 알고 깨달아 올바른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하는 오늘 이 새벽에 나온 모든 심령들 머리 머리 위에 저희의 기도 제목과 응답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 진정한 순종, 순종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며 깨닫게 해주시고 오늘도 순종으로 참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올바른 믿음의 말씀을 내 심령에 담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순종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